안녕하세요, 코인스코어입니다. 현재 시각은 오후 한 시 십 분 정도 넘어가는 상황이고요. 자, 오늘은 카이아 코인을 빗썸 기준으로 말씀을 한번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카이아 코인은 삼백삼십이 원 정도 내외에서 좀 거래 중인 코인입니다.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이 조정에 따른 하락이 좀 나올 거라고 좀 말씀드렸고요. 아, 그리고 나서 지금 요 구간에서 왔다 갔다 하는 흐름들이 좀 보이고 있죠. 확실하게 지금 최근에 이런 뭐 카이아 코인뿐만 아니라 다른 알트코인들도 비슷한 모습들이 좀 보이고 있어요. 근데 지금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들이 이제 일봉으로 보고 있는데 육십 일 이 초록색 이동평균선 보이실 겁니다. 초록색이죠. 예, 저 초록색 육십 일 이동평균선 보일 텐데 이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좀 빠르게 갈 수 있는 코인들은요, 바로 이렇게 육십 일 이동평균선에서 장대 양봉이 이런 식으로 출현할 때 공격적으로 우리가 매수할 수 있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. 자, 그러면 어쨌든 지금 구간에서는 조금 긴가민가한 상황입니다. 근데 중요한 거는 요 초록색 라인이죠. 요 라인을 순간적으로 뚫어주는 뭔가 강한 돌파 자리가 나온다면은 거기에서 우리가 좀 추격 매수할 수 있다라는 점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이게 육십 일 이동평균선 위쪽으로 강하게 돌파해야지만 이 코인이 좀 살아서 다시 한번 전고점 근처까지 좀 땡길 가능성이 높다, 이렇게 좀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지금 상황을 좀 놓고 보겠다면은 대략적으로 지금 만약에 지금 조정이 이 정도에서 좀 마무리되고 여기서부터 이 조정이 마무리되고 이렇게 가다가 순간적으로 돌파할 때가 매수 타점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대략적으로 한 삼백사십칠 원? 뭐 오십 원 정도 될 것 같은데 그때까지 한번 기다리시는 전략, 강하게 돌파 나올 때가 굉장히 중요하다. 중요한 건 뭐다? 여기서 추가적으로 거래량이 동반되는지 여부도 우리가 집중적으로 좀 보셔야 된다는 거죠. 그럼 여기서 과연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를 좀 우리가 좀 놓고 따져봤을 때는 대략적으로 기본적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단기 목표 가격을 대략 여기 저점부터 해가지고 어, 대략적으로 한 삼분의 이 지점까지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따라서 이전에 단기 고점 영역이죠. 구백오십 원 정도까지는 지금 이 코인이 좀 열려 있다, 어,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기 때문에요. 어, 여기서 이런 식으로 가다가 순간적으로 돌파 나올 때가 우리가 일 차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목표 가격이 될 거다. 어, 여기서 따라서 육십이 이동평균선 대략적으로 삼백사십 원에서 삼백오십 원 정도가 될 것 같아요. 요 자리를 강하게 돌파가 나올 때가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타점이 되고, 일단 일 차적으로 단기 목표 가격을 오백오십 원까지 보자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코인 외에도 다른 코인이 올라갈지 하락할지 궁금하신 분들은요, 해당 영상 아래에다가 링크 주소 남겨뒀습니다. 무료로 입장 가능하시니까요, 들어오셔서 이것저것 또 소통하시고 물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도움이 됐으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이상 코인스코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